우리 기업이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는 관문이 여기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며 우리 기업과 함께해온 끝없는 도전, 그리고 성공의 역사. 더 큰 미래를 향한 코트라의 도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성공 파트너 KOTRA. 국내외 고객에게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을 제공하는 국가 무역투자진흥기관 KOTRA. 코트라의 역사는 곧 우리 경제성장의 역사입니다. 1962년 설립 이후 우리 기업의 세계 시장 개척과 외국인 투자 유치에 앞장서온 코트라는 대한민국의 무역투자진흥기관으로서 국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해왔습니다. 현재 코트라는 84개국 129개 해외 무역관과 지방지원단 12개를 활용해 중소중견기업의 해외 진출과 글로벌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수출 지원, 해외 시장 정보 제공, 투자 지원, 글로벌 일자리 창출, 경제 통상 협력을 통해 국내외 고객의 글로벌 비즈니스를 성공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중소중견기업의 수출을 지원하는 코트라는 기업의 역량 단계별로 맞춤형 사업을 지원하며 지역 특화 산업의 활력 회복을 위한 해외 마케팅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바이어 발굴부터 대금 결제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이마켓플레이스 바이 코리아와 해외 전시회 참가, 무역 사절단 파견, 수출 상담회 개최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우리 기업의 우수 바이어 발굴 및 거래를 지원합니다. 또한 자동차, IT, 의료 등 신성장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value chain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해외 글로벌 기업과의 다양한 협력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트라는 전 세계 무역관에서 연간 4, 5천 건의 생생한 무역 투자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해 KOTRA 해외 시장 뉴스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제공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한 해외 시장 빅봇과 전문가들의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통해 해외 진출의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유치와 우리 기업의 해외 투자를 지원하는 인베스트 코리아. 첨단 산업 등 분야별 맞춤형 전략을 수립해 외국 기업의 한국 투자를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한국의 우수한 투자 환경을 세계 각국에 홍보하고 국내에 진출한 외국 기업들이 경영상의 불편이 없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KOTRA는 주요국 투자 환경 설명회와 전문가 컨설팅, 해외 법인 설립과 글로벌 M&A 지원까지 우리 기업의 해외 투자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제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해외에 진출한 우리의 기업들이 국내로 유턴하여 안착할 수 있도록 관련 부처 및 기관과 공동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찾아 꿈과 희망을 펼치는 것은 모든 청년들의 바람입니다. KOTRA는 해외 취업 박람회와 국내에 진출한 외국인 투자기업 채용 박람회를 개최하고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및 본 글로벌 창업 지원을 통해 글로벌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KOTRA는 정부, 기업, 기관이 협업하는 경제 외교 플랫폼을 통해 우리 기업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도록 지원합니다. 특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류 물결을 경제적 기회로 연결하기 위해 상생형 비즈니스 모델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나아가 신흥국에 우리의 경제개발 경험을 전수하고 글로벌 CSR, CSV 활동 등을 통해 우리 기업에게 우호적인 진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KOTRA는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중소 중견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성공으로 이끌고 양질의 글로벌 일자리를 발굴해 청년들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성공이 KOTRA의 성공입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성공 파트너 KOTRA.